자, 오늘의 빨간빛 종목 어떤 종목인가요?
네, 이 종목은 유진기업이라는 기업인데요. 어, 오늘 이제 수도권 신도시 삼 기 얘기가 나왔죠. 그래서 건설주들이 어제 먼저 좀 움직임이 좀 나왔습니다. 그래서 사실 어제서부터 좀 관심 있게 좀 봤었던 종목이었는데 어제, 그러니까 차트를 보면서 말씀드려요. 어제 모양이 굉장히 이뻤어요. 근데 오늘 움직이는 바람에 일단은 시작이 됐습니다. 어제 차트 모양에서는 이런 종목들은 얼마든지 장만 조금만 돌아왔으면 바로 움직일 수 있는, 그러니까 그런 뭐 수도권 그 신도시 그 얘기가 없더라도 알아서 움직이는 종목인데 거기에 뭐 이슈가 더해져서 움직였다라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이 회사가 도대체 무슨 사업을 하고 있느냐? 바로 레미콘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멘트 이런 부분들을 하고 있고, 그다음에 골재를 이용한 뭐 건자재 유통 사업을, 그래서 건설업이죠. 그래서 건설 사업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오늘 벽산이라든지 아니면 뭐 이건 산업도 뭐 조만간에 움직일 것 같은데 이런 이제 건자재 관련주들도 움직일 텐데 지금 건설주들이 어제까지 강세 흐름을 보여주다 오늘 살짝 조정받습니다. 근데 조정받는 건 아주 양호한 거예요. 그동안 많이 올라갔으니까 이제 건설주들이 조정을 받을 텐데 조정 폭이 그렇게 깊진 않을 겁니다. 다시 움직이겠죠. 건설주도 고점 돌파하겠죠. 그럼 거기에 맞춰서 중소형주 아마 건설사들도 같이 움직여주겠죠. 근데 거기에서 옆에 사이드로 보게 되면 이런 시멘트 회사라든지 레미콘 사업이라든지, 그리고 이런 시멘트 회사들은 또 어, 어떤 또 이슈가 있냐면 남북경협주에서 또 남북의 또, 또 분위기가 또 좋아지면 또 그쪽으로 또 엮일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런 쪽으로 엮였던 종목이기도 하고. 그래서 유진기업은 뭐 이래나 저래나 하여튼간 이 위치에서 이 바닥에서는요, 위쪽 방향으로 올라가면 올라가지 밑으로 어, 꼬꾸라지려면 하나밖에 없습니다. 시장이 박살이 나야 돼요. 지수가 이천사십이 깨지고요. 코스닥도 박살나면 그럼 얘도 빠집니다. 근데 저는 그럴 것 같다라고 지금 보이지가 않아요. 오히려 지금 코스닥인데요. 이거 지금 이중바닥 만들어 놓고 있는 거거든요. 아마 내일 이후에서 이쪽 양봉을 뻗치면서 칠백 쪽 돌파하려고 아마 시도가 나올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생긴 애는 다 어떻게 되느냐? 다 튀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생긴 애는 다 튀는 거예요. 그래서 그럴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어제 좀 봤었던 종목인데 오늘 좀 움직여버려서 조금 늦게 움직였으면 참 좋았을 것을, 그쵸? 어, 원래 이거 방송 대본 쓸 때에서는 이 가격이 아니었어요. 그때는 오히려 일 퍼센트인가 이 퍼센트가 빠졌을 때인데 지금 장중에 확 움직여버렸어요. 구 퍼센트까지 움직여버려가지고 일단 한번 시세가 나왔으니까 이때에서 물린 개인들이 지금 이제 아둥바둥 하고 있겠죠. 그래서 여기서 물리면 안 되는 겁니다. 얘는 다시 조정을 받을 때 사야 돼요. 그래서 아침에서는 그 가격이 충분히 내려왔었어요. 왜냐면 아침에 대본을 여기서 썼으니까 그때는 거의 육천백 원까지 내려왔었는데 좀 아쉽게 됐는데, 어쨌든 이거는 그래서 육천백 원, 그러니까 육천 원서부터 육천이백 원까지 조정받을 때 원래는 매수를 해야 되거든요. 근데 그 가격은 안 줄 겁니다. 그러면 지금 가격을 조금만 더 높이세요. 육천이백오십 원 정도 이하로 내려오면 공략을 해보실 수가 있고요. 조금 더 과감한 사람은 육천삼백 원까지도 가능한데 안전하게 육천이백오십 원 합시다. 육천이백오십 원 이하로 들어오면 유진기업을 다시 한 번 더 재매수를 하거나 아니면 매수를 해보거나 신규 매수를 하거나 하시는 전략을 드릴 겁니다. 그럼 손절은 얼마를 하시느냐?
손절도 사실 가격대를 올려야 되는데 그냥 이거는 그대로 갈게요. 여러분 헷갈리실 수 있으니까 손절 가격은 오천구백 원, 일단 목표 가격은 칠천 원입니다. 근데 벌써 칠천 원 금방에 왔잖아요. 이게 좀 아쉬워요. 그래서 어, 다시 내려오면 공략해보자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유진기업 했습니다.
네, 유진기업이 오늘 장중에 강하게 시세를 줬습니다. 장중에 구 점 이팔 퍼센트 상승하면서 육천팔백삼십 원까지 터치를 했는데요. 자, 이 종목이 상승을 해버려서 지금 잡기보다는 좀 눌렸을 때, 하락을 했을 때 잡아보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다만 무너지면 안 되는 손절가 오천구백 원, 목표가는 칠천 원 이야기해 주셨으니까요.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